17학번 17학번. 그래서 지금 내가 이제 정보원한테 정보를 들었는데 다이어트에 대해서 이제 좀 개념 못 잡고 있는 것 같아서 얘기해 주는데, 일단 그 선수들의 다이어트는 예를 들어서 아주 다이어트를 많이 해보고 목표 체중이 정확히 있는 경우도 사실은 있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70 선수라서 70kg가 목표 체중이고 70, 뭐 69kg면 이상적인 몸이 나온다는 걸 이미 경험을 통해서 알아가지고 75kg인데 뭐 6kg 감량한다든가 이제 이런 다이어트도 있는데, 사실 지금은 이제 그런 다이어트가 아니라는 걸 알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내가 다이어트를 했을 때 몇 킬로를 되는가가 궁금해야 되는 다이어트의 시점이에요. 첫 다이어트는 내가 근육량이 얼마인지도 사실 모르고 인바디 한다 그래봐야 사실은 저거는 믿을 수가 없어. 그리고 왜냐면 지금 운동을 하고 있고 근육량이 변할지 안 변할지도 사실 모르는 상태잖아요. 근육량이 그리고 초보자 상태에서 분명히 늘 거고, 그리고 변화가 지금 심한 상태라 내 체중을 내가 예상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다이어트를 망치는 원인이 돼. 예를 들어서 지금 첫 다이어트인데 뭐 주변 보니까 나랑 비슷한 사람이 뭐 65kg인데 몸 좋아. 그래서 아, 65kg 목표를 해야겠다 그러잖아. 65kg 될 수는 있어도 65kg 됐는데 그 몸이 아닐 확률이 99%야. 그러니까 첫 다이어트는 뭐냐면, 아, 내가 다이어트 식단을 하면서 몸을 좋게 만드는데 몇 킬로 정도가 될 거를 예상하기가 사실 힘들어. 근육량도 정확히 파악할 수가 없고, 그리고 그 골격에 따라서도 엄청 달라. 사실은 이 뼈 무게나 이런 것 때문에 뭐 대충 봐서 대충은 예상할 수 있지만 사실은 그게 예상하기 힘들기 때문에 지금 첫 다이어트, 예를 들어서 그 또 남학생들은 뭐 키 마이너스 몇 곱하기 0.97인데 그거보다 못 미치는데 이걸 빼야 돼요, 뭐 찌어야 돼, 이런 생각까지도 한다는 얘기를 내가 들었거든. 근데 그 개념이 아니야. 지금은 그 기준이 지금 무의미해. 그 기준보다는 지금은 내가 그 기간 동안 근육을 늘리고 지방을 빼는데 내가 집중하는 시기가 돼야 되고, 그러기 위한 식단이 어떻게 돼야 될까에 대한 고민이야. 근데 그런 식단, 그런 기본적인 식단은 뭐냐면, 지금 같은 경우에는 어떤 식단이 이상적이냐 그러면, 지금 같은 경우에는 체중이 목표가 아니기 때문에 몸이 좋아지는 게 목표니까 양을 제한하기보다는 질을 바꾸는 다이어트를 해야 돼. 지금 첫 다이어트. 그래서 흰쌀이나 밀가루, 설탕, 뭐 튀김, 뭐 이런 그러니까 인스턴트나 이런 설탕 들어간 거, 뭐 밀가루 이런 거를 딱 피해가지고 그냥 클린한 식단으로 해가지고 운동량을 늘리면서 해서 비말 때까지 어떤 몸이 나올 것인가에 대한 기대로 그걸 딱 지키면서 가야 돼. 그랬을 때 딱 그런 경험을 그러니까 획득하는 기간이 돼. 그러니까 지금 막 목표 체중이 있을 수가 없어 지금.
지금 목표 체중보다는 그냥 몸이 좋아지는 게 목표여야 돼. 첫 다이어트. 왜냐면 목표 체중이 맞을 확률이 너무 적기 때문에 목표 체중에만 맞추다 보면은 지금 만약에 뭐 55kg인데 50kg를 목표 체중으로 해놓고 하면 50kg가 될 수는 있어도 몸이 안 좋아질 확률이 너무 많아. 왜냐면 사실 5kg 정도는 그냥 굶어도 빠지잖아. 그러니까 그런 다이어트를 하려고 지금 우리가 이 기말고사 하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체력을 유지하면서 지방을 줄이는 다이어트를 경험을 할 건데 지금 체중을 목표로 하면은 그런 걸 놓치게 돼. 그러니까 지금의 포커스는 완전 초보자이기 때문에 수행 능력은 다이어트임에도 불구하고 늘 것에 대한 확신을 가져야 되고, 그러니까 지금 팔굽혀펴기 하는 수준에서 다이어트 한다고 지금 줄어버리면, 팔굽혀펴기 연습하는 수준에서 다이어트 한다고 막 줄면 이건 너무나 손해잖아. 이제 그런 손해의 다이어트를 하는 게 아니야. 지금은 어떻게 보면 제대로 된 다이어트가 아닐지라도 지금의 목표는 체중이어서는 안 되고 수행 능력의 증가와 클린 푸드를 통해서 내 몸이 어떻게 되는가를 그냥 보는 정도 수준에서의 다이어트를 해야 되는 상황. 그러니까 그렇게, 근데 그게 쉽지가 않아. 클린 푸드 먹는 게 차라리 조금 먹어도 목표 체중이 있고 이런 거는 목표가 있으니까 다 눈에 보이고 몸도 좋아지고 하니까 쉬울지 몰라도 지금처럼 그냥 클린 푸드를 딱 먹으면서 운동 열심히 하는 거가 쉽진 않아. 사실 생각보다 지키기가 쉽지 않아. 그냥 설탕 안 먹는 게 쉽지가 않아. 학식만 먹어도 끝이야 그냥. 반찬에 다 설탕 들어있잖아. 그러니까 설탕 안 먹고 만약에 일정 기간을 간다는 게 엄청 어렵다는 것도 느껴봐야 돼. 그래서 설탕이랑 밀가루 이런 걸 안 먹고 2주가 지나면 그때부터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해. 몸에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해. 무조건 양을 제한 안 해도. 몸에 그동안 누구든지 한국 사람 지금 여기 있는 사람 다 설탕에 지금 쩔어 있기 때문에 설탕을 딱 끊고 2주 지나잖아? 그러면은 몸의 변화가 딱 나타나기 시작해. 그때부터가 다이어트 시작이야. 2주가 지나면. 그래서 그때부터 몸의 변화 있으면서 이제 그때부터는 어떻게 할 것인가 식단을 좀 고민해야 되는데, 그 2주가 되기 전까지 만약에 10일 한 다음에 그냥 설탕 들어간 거 또 하나 먹잖아? 그럼 그냥 처음부터 다시야. 중간중간 일주일 동안 엄청 열심히 하다가 또 한 번 먹고 이러면 시작이 안 됐기 때문에 안 돼. 근데 나중에는 한참 진행되는 과정에는 뭐 한 번 먹는다고 이렇게 영향이 없는데 처음 시작 2주가 안 지나면은 그동안에 있던 그게 이렇게 메커니즘이 바뀌질 않아. 첫 2주를 버티지 않으면 시작이 아니라는 걸 알아요. 다이어트 시작해서 그러면 2주 지나서 얘기해. 그때부터가 딱 시작이라고 생각해야지. 조금 하다가 또 먹고 조금 하다가 먹고 이러잖아. 그러면 시작이 안 되니까 몸은 계속 변화가 없다 보니까 아, 열심히 하는데 왜 안 빠지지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야. 2주를 일단 확실하게 설탕을 끊어봐야 돼.
그래야지 그 몸의 경향이 체지방이 감소된 경향으로 바뀐 상태에서 그때부터 뭔가 왜 안 빠지지라든가 이런 고민이 나오지. 그게 안 되잖아? 2주가 안 지나면은 그거는 아예 그 메커니즘 자체가 빠지는 경향성으로의 변화가 전혀 안 오기 때문에 힘들긴 힘들어도 막 닭가슴살이랑 고구마 먹다가 아휴 못 참겠다 일주일 있다가 또 한 번 먹었어. 왜 근데 왜 안 빠지지? 안 빠져. 계속 그래. 그래서 일단 2주의 기간 동안 딱 다이어트 식단을 해야 그때부터 아 이제 시작이구나. 그러면서 몸도 변하는 걸 보면서 그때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걸 알고 체중이 이 목표가 아니라 클린 푸드와 체력 증가를 위한 몸의 변화를 경험하는 시간이 될 수 있다. 첫 학기로 된다는 느낌. 오케이, 질문. 1학년 질문. 없어?